꿈 다시보기 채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꿈은 40대 직장인 여성의 꿈입니다. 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은 전쟁에서 산파 역할을 하다입니다. 꿈 내용을 보겠습니다. 대규모 전쟁이다. 서양 사극에서의 전쟁이다. 여러 사람들이 잔인하게 죽는다. 나는 군인인데 산파 역할을 해야 한다. 누군가 임신한 배를 십자로 그으라고 한다. 첫 번째는 겁나서 못하고 두 번째는 해준다. 내가 못 꺼내줬지만 태어난 아이와 내가 배를 십자로 그어 태어나게 해준 아이 둘 다 내 앞에 있다. 4-5살 정도의 아이들이고 한 명은 남자아이, 한 명은 여자아이다. 내가 둘 다에게 이름을 묻는다. 아이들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린다. 그런데 그 산모들이 말뚝에 몸이 찔리는 등 온갖 잔인한 방법으로 죽는다. 꿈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상상에서 꿈을 펼칩니다. 전쟁 관련 꿈은 자주 보고되는 꿈에 속합니다. 각각의 꿈마다 강조점이 다를 뿐입니다. 이 꿈은 전세가 불리하게 돌아가는 쪽이 어느 쪽인지와 전쟁의 참혹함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산모의 참혹한 죽음이 강조되었는데 거기에 은유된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잔인하게 죽어간 여러 사람들 대부분은 산모일 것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속한 쪽의 목적은 산모를 죽이는 것입니다. 산모의 상태 따위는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아기를 꺼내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산모의 출산을 도우려는 목적이 아니라 아기만 빼앗아 가려는 목적에서 출산 과정에 개입하는 것 같습니다. 전쟁이 발발한 이유를 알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산모와 아기를 빼앗으려는 세력 간의 충돌로 발발한 전쟁 같습니다. 꿈 상징에서 아이는 삶의 새로운 시작과 시도를 의미합니다. 아이는 잠재력이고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시도하는 용기를 가진 여성들이 못마땅한 것입니다. 산모는 죽이고 아이들은 기존의 방식대로 키우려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꿈속 산모는 새로운 삶의 방식과 태도를 살아내고 싶어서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여성들을 뜻합니다. 그 여성들이 참혹하게 죽어가는 것입니다. 나는 군인으로서 산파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전쟁에서 산파는 최전방에서 핵심 임무를 수행하는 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꿈에서 군인은 안타깝게도 구태를 위해 싸우는 일을 뜻합니다. 삶의 방식과 태도가 낡을 대로 낡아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음에도 그 방식과 태도를 낳은 신념에 복종하는 일면이 군인으로 형상화된 것입니다. 전쟁은 빼앗으려는 자와 지키려는 자 사이의 싸움입니다. 전쟁의 발발은 모두를 절체절명의 순간에 있게 합니다.
살아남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거기에만 몰두합니다. 자신의 아기를 지키려는 쪽과 아기를 빼앗으려는 쪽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현재 전세는 임신한 여성 쪽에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인은 철저하게 상명하복해야 합니다. 군인 사회는 다양성과 개성을 무시합니다. 군인 사회는 그 어떤 집단보다도 개인이 아닌 집단을 우선하는 사회입니다. 군인 사회는 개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아주 쉽게 무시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꿈에서 나는 군인입니다. 여기에 은유된 메시지를 알아야 하는데 뭐냐면 내 생각, 내 진짜 생각을 무시하며 지내온 것도 같습니다. 상부에서 하달하는 명령에 따라 움직이도록 길들여진 삶이었다는 뜻입니다. 이때 상부란 자아거나 자아를 지배하는 신념인 것입니다. 군인 사회에서는 개인의 의견이나 정당한 불평, 불만의 표출조차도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군인으로서 가장 경계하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알아주고 돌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사사로운 감정에 휘둘려 냉철한 판단이 흐려지는 것을 경계하기 때문입니다. 저마다의 사정을 헤아려가며 총과 검을 겨누다간 아군을 몰살시키고 전쟁에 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산모의 상태와 배를 갈라야 했던 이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전쟁에서 큰 상처를 입고 죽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아이가 나오지 못하여 그런 극단적 방법을 써야 했는지, 그도 아니면 다른 곤경에 처해 있는 것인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배를 갈라 꺼낸 아이들은 대여섯 살 정도로 커 있었고 이름을 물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너무 작았습니다. 목소리 크면 장땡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세상 속에서 아이들의 자신감을 은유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름은 곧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에 대한 확신이 그렇게 작은 것도 같습니다. 목소리를 내야 하는 상황에서 당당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해야 하는데 그 점에서 전망이 밝지 않은 것도 같습니다. 산모의 배를 갈라 아이들을 빼앗은 뒤에는 산모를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배를 십자로 가를 때부터 산모를 죽이겠다는 의도는 명백했습니다. 예수의 자발적 희생을 상징하는 십자가를 산모의 죽음에 이용하는 꼴입니다. 자발적 희생을 빙자해 산모에게 가해지는 잔인함을 정당화하려는 비열한 짓입니다. 자아는 속고 있다는 뜻입니다.
산모의 몸을 말뚝에 찔러 죽입니다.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던 산모를 반역자로 몰아 잔인하게 처단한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하거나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려는 산모를 죽이고 나서 그 아이들에게 기존의 방식과 태도를 주입할 것입니다. 우리말에 말뚝 박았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 여기에 말뚝 박았어. 여기에 말뚝 박을까 해 라는 식으로 쓰입니다. 말뚝 박다의 사전적 의미는 소유나 주장을 확실히 하다입니다. 산모들은 삶의 새로운 방식과 태도를 적용하고 싶은 이들을 뜻합니다. 그 시도가 성공할 것을 두려워한 쪽에서 산모를 죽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산모와 군인의 대립으로 발발한 것입니다. 새로운 시도가 자리 잡아갈수록 군인의 입지는 대폭 줄어들 것입니다. 군인 이미지에 은유되는 내용은 꿈마다 조금씩 다를 것이기 때문에 꿈의 디테일을 잘 살펴 그 세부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꿈에서 군인은 기존에 해오던 방식을 거부하면 반역으로 몰아 죽이고 기존의 방식으로만 살아가려는 이들을 뜻합니다. 당장이라도 위기 상황으로 내몰릴 것처럼 온 신경을 바짝 세우고 날선 태도로 살아가는 이들을 뜻합니다. 누구나 생존의 문제로 이런저런 고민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늘상 위기 상황에 내몰린 것 같은 심정으로 살아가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런 습성이 낡은 삶의 방식이자 태도라 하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라는 측면에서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 상황에서 여유롭고 유연한 상황 대처가 어려운 듯도 하고 너그러운 태도를 살아내기가 쉽지 않은 상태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꿈이 권하는 삶의 새로운 시도란 한 차원 자신과 주변을 너그러운 태도로 대하는 것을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꿈속 산모가 소망한 삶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아에게 그런 태도는 지나치게 풀어지고 해이해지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위험을 자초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군인 정신으로 무장해야만 그나마 안전할 수 있다. 자아는 이것을 삶의 철칙으로 여겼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철칙이 잘 먹히지 않는 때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생존 싸움이 언제 다시 시작될지 알 수 없으니 경계 태세를 느슨하게 풀 수 없다고 고집하는 것입니다. 꿈은 자아가 고집하는 그 방식으로는 관계 내 갈등을 심화시킬 뿐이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아는 나약해 보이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지 모릅니다. 나약해 보이는 이들을 너그럽게 봐줄 수 있는 여유를 익히지 못한 탓입니다.
항시 주변을 경계하고 긴장을 풀지 못하며 자신에게 냉혹한 딱 그만큼 상대를 조이는 것입니다. 주변은 숨이 막힙니다. 산모를 말뚝에 찔러 죽이는데 이는 새로운 삶의 방식이 자아라는 영토에 자리를 잡고자 시도한다면 그 결과는 처참한 죽음이라고 못 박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방식과 태도를 고수하는 자아 입장에서 그와 같은 시도는 다시 반복되지 말아야 할 반역이기 때문입니다. 파괴적이고 잔인한 꿈은 그 개인의 의식적 태도가 잘못되어 있을 때 꾸어진다는 사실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꿈은 자아가 갈등 이슈를 대하는 태도에 문제가 있을 때 꾸어집니다. 낡은 방식과 태도로 갈등 상황을 해결하려고 들기 때문에 상황이 점점 꼬여간다고 꿈은 지적합니다. 지금의 태도와 방식에 제동을 걸기 위해 찾아온 꿈이라는 뜻입니다. 현재까지의 전세를 보면 산모 측에 매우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의 전세를 보면 산모 측에 매우 불리하게 돌아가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 꿈이 처참한 상황에 놓인 산모를 집중 조명하는 이유는 지금의 전세를 뒤집고 상황을 역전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아가 깨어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각해야만 지금의 전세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마땅히 일어나야 하는 변화는 전세의 역전이라고 꿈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꿈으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다른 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